당근하고 싶어요? 당근할 사람, 당근할 강아지. 당근, 당근, 당근. 자, 당근. 오리도 해, 오리도. 오리도 당근 캐. 응, 오라. 당근 캐자, 오리. 어? 오리는 왜 안 해? 오리 당근 캐. 왜 집어던져? 어머? 당근을 캐라니까 왜 집어던져? 이리 와. 오리 빨리 와. 메이가 다 먹는다, 오라. 빨리 빨리 당근 캐. 옳지. 당근 캐. 어, 이거 뽑아. 손으로. 옳지, 옳지. 얘는 꼭 손으로 뽑아. 어이구, 왜? 아구, 잘하네. 올라가서 하면 반칙이야. 그럼 누나 못 먹잖아. 이거, 오월이 이거 뽑아, 이거. 응, 오월이 이거 해, 이거. 오월이도 먹어. 왜? 오월이도 먹어. 응, 오월이 이거 해, 이거. 좀 내려가서 해, 내려가서. 누나도 하게. 응. 어허! 못 돼가지고.
어디다가 성질을 떨어, 어디다가 성질을 떨어.
아, <laughs> 할머니가 맴매했어.
이게 아주 오월이를 갖다가 그냥. 어머나.
누나한테 그러면 안 돼.
못돼 처먹었네, 저 새끼. 당근이나 가져라.
<laughs> 앉아.
떼먹었네. 성질 때문에 내가 너 갖다 버려야 될 거야.
<laughs> 할머니한테 매매 맞았대요.
지랄이야, 이거. 이거 아주 오월이가 먼저 왔는데 지가 아주 무슨 굴렁돌이 깎인 대로 뺄라 그러네.
응? 오월이 먹어. 옳지, 손으로. 그렇지.
쌍놈 새끼가.
응, 얘 지금 화났어, 지금.
응. 오리 먹어?
괘씸해, 지금.
오리 먹어.
또 먹어. 오월이 이거 해, 이거. 올라가서 하게 없기. 반칙. 응, 오월이 이거 해, 이거.
어머, 얘가 이불 되니까 아주 못하게 저 지랄을 떠네.
응, 오월이 이거 해, 이거.
못돼 먹었다, 쟤.
응? 오월아 이거 해, 이거. 오월이가 해. 오월이 먹어.
저러니까 오리가 안 하지.
짜증났어, 지금. 오월이 이거 해, 이거. 뽑아.
야, 너 그만 좀 처먹어.
<laughs> 엄마 왜 이거 먹을 거래, 오월이.
누나도 먹게.
오월이 이거 해. 어.
오리 이거 해. 응, 오리 해.
옳지.
어이 잘하네.
옳지, 옳지, 옳지.
어이 잘하네.
아이고, 잘하네.
야, 너는 빈 거나 해. 야, 여기 다 들었어.
<laughs> 개차별.
너 빈 거 다 해. 야, 다 뽑아라. 응. 못돼 처먹었네.
<laughs>
응. 오라, 여기 들었는데.
오라, 화났어? 동생이 그렇게 했어. 야, 욕심쟁이.
나쁜 새끼야, 아주.